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구약 성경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천십칠 면쯤에 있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빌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 직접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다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에 기원전 팔 세기의 고대 근동의 시대적인 배경과 또 그 상황 가운데서 남유다가 어떤 상황 속에 처해 있고 놓여 있었는지를 우리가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사야는 원래 왕족이었어요. 유다 왕국의 왕위 승계 서열 삼 위가 되는 사람이 바로 이사야였는데, 이십 세의 젊은 나이에 하나님께서 시대적인 사명을 또 감당하기 위해 선지자로 부름받게 됩니다.
그래서 북왕, 남왕국 유다의 열 번째 왕인 웃시야 왕의 말년부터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를 거쳐서 므낫세 초기까지 총 다섯 명의 유대 왕을 상대하면서 무려 육십 년 동안이나 충실하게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선지자로 활동한 사람이 바로 이사야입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선지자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때는 때인 기원전 팔 세기의 이스라엘의 그 배경과 상황은 나라가 북왕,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로 둘로 분열된 이후에 이백 년이 지난 그 시점에 이사야가 선지자로 부름받게 되는데요. 이때는 이 앗수르가 드러내놓고 제국주의를 표명하면서 고대 근동의 그 모든 나라들을 하나하나 점령해 가고 있는 그런 때에 이사야가 선지자로 부름받게 됩니다. 이러한 배경하에서 당시 이 앗수르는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경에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켜요. 하나님께서 세계를 그렇게 경영하십니다. 그리고 이때 남왕국 유다를 통치했던 왕이 어떤 왕이었는가 하면 그 유명한 히스기야 왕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통치 육 년째 되던 해가 바로 비씨 칠백이십이 년경이고 그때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 멸망을 당하는 일의 도구로 쓰임받는 나라가 바로 앗수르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사야는 히스기야 왕에게 북왕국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이 그들이 힘이 없어서 멸망한 것이 아니다. 연약해서 멸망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수없이 참고 인내하시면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 말씀하셨지만 회개를 촉구하셨지만 돌이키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남유다 왕국보다 먼저 앗수르를 통하여서 이렇게 멸망시킨 것이다 라는 것을 히스기야 왕, 남유다 왕에게 그렇게 이사야가 전하게 됩니다. 아울러서 세계를 누가 경영하느냐? 역사의 흥망성쇠, 나라의 흥망성쇠를 누가 경영하느냐? 봐라 이거죠. 하나님이 경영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히스기야 당신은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 이러한 시대적인 정세와 또 어려움 속에 이 나라 이민족의 왕으로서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다른 것 바라보지 말고 오직 세계를 경영해 가시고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나라를 통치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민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그래서 이십오 세 때 왕이 된 이 히스기야는 통치 초반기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의롭게 행해서 강력한 종교개혁을 일으킴으로 통치를 잘 해요. 그런데 시간이 점점 가면서 마음이 변질이 되고 인간적인 마음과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버지 아하스 왕 때에 아수르 친아수르 정책을 펴므로 말미암아서 어마어마한 조공을 바쳐야 했던 그 상황이 히스기야 아들 때인 때도 계속해서 진행되는 가운데 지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 앗수르로부터 좀 벗어날 수 없을까? 상황을 계속해서 보고 있던 이 히스기야가 어, 밑에 있던 애굽과 손을 잡게 되고 애굽, 친애굽 정책을 펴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이 앗수르 왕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화가 났죠. 그래서 앗수르 왕이 이 히스기야의 친 어, 앗수르 정책에서 친애굽 정책을 핌으로 말미암아서 남유다를 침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사십팔 개의 성읍이 있는 남유다의 모든 성읍이 다 점령을 당해요. 멸망 직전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예루살렘 성을 제외한 모든 성읍이 다 멸망을 당해요. 이때에 히스기야가 드디어 이사야의 말을 듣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돼요. 성전에 들어가서 국가적인 위기와 어려움 속에 놓여 있는 이 상황을 놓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개입과 역사를 통하여서 위기 가운데서 앗수르의 침공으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위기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건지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와 같은 사건에 관한 내용이 어디에 잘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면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앗수르 왕 산헤립의 군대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으로 말미암아서 하루아침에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심으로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루아침에 송장이 됐다 그랬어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고대 근동 당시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와 같은 은혜를 남유다 왕국에 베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쟁으로 인해서 남유다는 가까스로 앗수르의 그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지만 앗수르는 이 전쟁의 패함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고대 근동에서 역사의 무대에서 그 힘을 잃어가고 서서히 사라지게 되고 새로운 강대국인 이 바벨론 제국이 또 하나님의 세계 경영 가운데 쓰임받는 역사가 이어져 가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처한 그런 상황과도 너무나 또 유사하고 비슷한 그런 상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하튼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로 말미암아서 남유다는 앗수르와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잠시 평화를 누리게 되는데 히스기야 왕에게는 또 다른 어려움이 와요. 어떤 어려움이 옵니까? 죽을 병에 걸리는 거예요. 사람이 죽을 병에 걸리니까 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 매달려요. 살려달라고. 간절히 히스기야가 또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는데 몇 년 연장시켜 주십니까? 십오 년 생명을 더 연장시켜 줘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엄청난 사건을 통하여서 고대 근동의 스타가 됩니다. 검색어 일 위로 쫙 올라가는 거예요. 자그마한 남유다, 힘없는 그 남유다 왕국이 누구와 싸워 이겼습니까? 누구와 싸워 이겼어요? 당시 최강대국인 앗수르와 싸워서 이겼어요. 소문이 쫙 났죠. 그런데 또 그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또 다시 살아났다 그러네. 이 소문이 입소문 입소문을 통해서 누구의 귀에 들어가게 되는가 하면 바벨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키고 새로운 신흥 강대국으로 등장한 바벨론의 왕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궁금한 거예요. 어떻게 이겼을까? 얼마나 강할까? 어떤 새로운 신무기를 개발했을까? 막 이런 모든 것들이 궁금하고 어떻게 죽을 병에 걸렸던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었을까? 뭐 이런 것들이 막 궁금해서 특사단을 바벨론 왕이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특사단이 히스기야를 만나러 왔는데 히스기야의 마음이 이때 높아졌어요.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뭘 자랑하고 싶은 겁니까? 그 모든 일들이 자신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인데 순간 망각하고 자신의 업적으로 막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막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스스로 왕궁에 있는 모든 보물 창고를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특사단이 와서 제일 궁금한 것이 사실 뭡니까? 어떤 신무기가 있을까? 도대체 어떤 신무기가 있었길래 이 앗수르와의 전쟁에서 그렇게 이 자그마한 나라가 그렇게 대승을 거둘 수 있을까? 이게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이 판도라 상자를 누가 엽니까? 히스기야가 딱 열어요. 무기고를 다 열어서 다 보여줍니다. 말은 안 하지만 특사단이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생각을 갖게 됐을까요? 제국의 마음 속에는 점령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속으로 그런 마음을 품게 되죠. 어쨌든 무기고도 다 보여주고 그리고 나라의 모든 비밀이 될 만한 것을 안 보여준 것이 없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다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이 불편해졌어요. 히스기야의 높아진 마음으로 말미암아서 어리석은 행동을 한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남유다 반드시 망한다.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총 장장 육십육 장으로 방대한 분량으로 되어 있는 이사야 예언서의 그 내용을 보게 되면 크게 두 내용으로 구분해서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이 한 부분이 되겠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가 또 후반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내용은 앗수르 제국의 침략을 배경으로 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이야기, 그리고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애굽까지 치기, 이집트까지 치기를 원하는 계획 가운데 계속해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상황 정복에 대한 그 야욕을 품고 있는 앗수르 앞에서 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위기 직전까지 가게 되는 남유다 왕국의 상황을 일 장부터 삼십구 장에 기록해 놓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울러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이제 페이지가 바뀌어서 이사야 선지자가 산 시대는 아니지만 곧 앞으로 미래에 전개될 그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바벨론의 포로로 남유다 백성이 끌려가게 될 것이고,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다시 은혜를 베푸셔서 그 남유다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킬 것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로 둘로 나누어서 육십육 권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내용은 앗수르 제국을 배경으로 해서 기록된 내용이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의 내용은 바벨론 제국을 대상으로 해서 기록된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바로 이러한 배경하에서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가운데 앞으로 바벨론의 침략과 지배하에서 포로로 끌려가서 고난을 당하게 될, 고난을 겪게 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직접 위로하시고 직접 격려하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겪게 될 고난이긴 하지만 앞으로 그 고난을 겪게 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직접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까? 바벨론의 침략, 앞으로 일어날 일이지만 바벨론의 침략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울러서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겪게 될 그 고난들에 대해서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그 이유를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 유명한 말씀이 이러한 배경 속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고난 가운데 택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강력한 그 세 가지 약속의 말씀을 볼 수 있게 되는데, 어떤 약속을 하십니까? 비록 너희들이 죄로 말미암아서 내가 바벨론을 통해서 매를 댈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들로 인해서 고난을 겪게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째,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아멘. 니들 매맞을 짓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를 댄다. 고난 당할 거야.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첫 번째 약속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은혜입니다. 세 번째 약속이 뭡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참으로 너를 도와주겠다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매를 대지만 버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고난에서 너희들을 대적의 손에서 내가 구원해 낼 것이고, 그리고 때가 되면 다시 회복시킬 것이고 다시 축복하시겠다 라고 지금 격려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토록 강력하게 택한 백성들을 격려하시면서 내가 함께 해주겠다, 너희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참으로 도와주겠다라고 그렇게 격려하시면서 말씀하시는가? 오늘 말씀 보면 두 가지 중요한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째는 어찌 되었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참 못났지만 하나님 앞에 범죄했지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매를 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 있는 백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시겠다, 너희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도와주겠다라고 약속하시며 말씀하신 이유는 어찌되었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팔 절에서 뭐라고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십니까? 팔 절 보세요. 나의 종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계세요. 계속해서 강조하십니다. 나의 종, 내가 택한 나의 벗, 이렇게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지금 부르고 계신 하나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강조하고 계십니까? 그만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놓여 있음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매를 대지만 버릴 수 없는 이유는 내가 택한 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함께하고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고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특별하게 여기시고 계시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두 번째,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격려하고 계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가만히 보시는, 하나님께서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긴 하지만 현재 그 상황 속에 놓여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보니까 버러지같이 연약한 존재들라는 거예요. 버러지 그러면 굉장히 좀 이렇게 부정적인 뉘앙스로 들리게 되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는 부정적인 뉘앙스가 아니라 그만큼 연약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부르시고 계십니까? 십사 절을 보세요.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그랬어요. 개역 성경을 보게 되면, 이전 성경을 보게 되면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하나님 보시기에 지렁이 같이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렁이가 어떤 존재입니까? 공격을 해도 아무 방어할 수 없는 무기가, 방어할 무기가 없는 벌거숭이와 같은 그런 존재가 지렁이에요. 밟으면 그냥 밟힐 수밖에 없는 존재가 지렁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결코 살 수 없을 만큼 연약한 존재가 지렁이인데, 그 지렁이와 같이 버러지와 같이 연약한 존재를 향하여서 하나님께 지금 그렇게 약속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다가 보면 하나님의 선한 섭리 가운데 고난을 겪을 때가 있죠. 때로는 연약함으로 지은 죄 때문에 매를 맞아서 고난을 받을 때도 있을 것이고요.
죄악 때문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선한 연단과 섭리 가운데서 겪어야 될 고난의 상황을 맞이할 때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어떤 이유 때문에 겪어야 되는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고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잊지 않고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뭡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고난 가운데 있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 있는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 있는 나를 참으로 도와주시길 원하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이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그렇게 보고, 보고, 보고 계신다는 겁니까? 누가 그렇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비록 연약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범죄하여서 때로는 매를 맞고 그래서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버러지와 같은 지렁이와 같은 그런 연약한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너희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참으로 도와주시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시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에 놓여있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이유는 뭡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움이 필요한 버러지같이 연약한 존재임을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뭐라고 부릅니까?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그렇게 부르잖아요. 아시는 거예요. 연약함을 아시는 것이죠. 부족함을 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인 것을 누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한번 옆 사람이랑 격려하시고 축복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잘 아십니다. 아멘. 뭘 알아요? 뭘? 뭘 알아요? 그거, 그거. 말 못하시겠지만 그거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나의 약함을 아신다는 거예요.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함을 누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고 특별한 관계에 있는 나를 바라보시면서 때로는 매를 대실 거예요. 아플 거예요. 매대는데 아프죠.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 해야 하는데 아프지 않겠어요? 잘못 안 해도 어쨌든 고난을 겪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이 뭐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하나님이 참으로 나를 도와주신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앞에는 오늘 고난 가운데 있는 택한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세 가지 약속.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고 도와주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약속의 말씀을 심비에 새기고 꼭 기억하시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바라보시면서 날마다 아름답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합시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한 번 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아멘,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저희 눈을 감으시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삶을 살다가 보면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말씀과 뜻대로 살지 못하여 하나님께서 매를 대심으로 우리가 고난의 상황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죄 때문은 아니라 할지라도 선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 연단의 차원에서 고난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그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낙심하고 고난으로 인하여서 넘어지고 실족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약속하시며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내 삶의 여정 가운데 어떤 고난을 만나고 어떤 시련을 만난다 할지라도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버러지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담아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